저한테 사진 찍자고 하시던데요?
아, 이게 멀리서.
이거 멀리 서 있었는데 와서 악수하고 사진 찍자고 그래서 사진 찍었어요. 속이 느글느글거려요.
미국 가서 그 얘기하면 큰일 난다.
아, 그렇지. 니글니글.
아, 큰일 나지, 그건 나한테. 그걸 보여줘야 되나요?
아, 수영복이 너무 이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그렇죠.
시 이모부님께서 구십구 세. 저 결혼하실 때 어, 밥 사주신다고 했는데 사실은 이게 봉투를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냥 조카들 밥 사주고 싶으시다고.
절대 가져오지 말라고 돈.
음. 제가 한자는 잘 못 써서요.
한자 세대잖아.
아니요, 한자 세대 아니지.
얘도 한자 세대야.
나 한자 세대 아닌데?
진짜, 진짜 백수가 된 거야, 이제 이모부도.
음. 오라카이 호텔로 가고 있어요. 저녁 먹으러. 초대받았어요.
사투리 같아, 오라카이.
오라카이. 근데 저희 결혼할 때도 그 결혼식을 안 해서 인사를 못해서 그랬는데, 어, 식사를 저희한테 사주셨었어요. 그때 느꼈죠. 그때 벌써 그때도 연세가 되게 많으셨어요. 퇴직을 한 시점이었는데 제가 그때 느꼈잖아요. 나이가 들어서도 확실히 돈이 있어야겠다. 조카들에게 밥을 사주고 싶다고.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어, 지금 구십구 세거든요. 다 와라. 내가 사겠다.
내가, 어.
돈 갖고 오지 마라. 이렇게 하면서 또 다 모이기 또 이렇게 신경을 쓰셨는지 또 송도에서 식사를 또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원래는 집이 이쪽이 아닌데.
봉투 안 가져갈 수 있는, 혹시 모르니까.
아, 그래서 봉투는 준비했어요. 어떻게 그냥 와요. 그러니까 차라리 선물을 사갈까. 근데 꽃다발도 좋긴 한데 지금 일단 현금은 가져가는데 정말 끝까지 안 받으시면 어, 따로 선물을 집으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결혼해서 한 네다섯 번 뵀는데 어쨌든 되게 멋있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가서 먹는 거를 찍어 봅시다.
음, 가서 맛있게 어쨌든 얼굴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자주 만나기는 힘들잖아요.
음. 음. 우리 어머니도 오늘 내일 하는데.
아니, 아니요. 우리 어머님도 구십 세는 너끈히 넘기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결혼했을 때 시아버님은 좀 일찍 돌아가셔서 안 계셨는데 어머님 맨날 그 말씀하셨거든요. 아, 네 아버님이 있었으면 너 되게 예뻐했을 것 같다고. 사실 우리 어머님이 저를 되게 예뻐하시거든요.
그래?
맨날 예쁘다고 하세요.
저랑은 맨날 싸우는데요.
응, 저한테는 넌 어쩜 이렇게 말도 잘하냐 말고 넌 어쩜 이렇게 이쁘냐 맨날 그러세요.
<laughs>
고맙게도. 어, 어, 공사 중이네?
어. 이게 뭐, 뭔데 공사 중이야, 이거.
네.
<laughs>
빨리 찍어주세요.
아.
여기서 찍어야 돼. 꽃! 잠깐.
흔들흔들.
흔들흔들 해야 되겠다. 흔들흔들. 꽃, 꽃이 많이 낡았네.
근데 뒤에가 환해서 잘 안 나와.
아, 안 나와요? 됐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돼.
어, 연어 맛있겠다.
기사가 없나 보네. 어.
어, 볶음밥 맛있겠는데? 축하드려요. 근데 백세 같이 안 보이셔. 뷰는 참 좋아. 음.
자, 밀어.
와. 애들 부지런히 가서. <laughs> 이모부님의 구십구 세 생일 백수연이죠, 백수연. 생일 파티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마침 이제 소개할 게 있어서. 아, 사실 그냥, 예, 그냥 유튜브 하다 보니까 딴 사람들 다 하길래 저도 한번.
소개, 아, 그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 제가 저번에 잠옷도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잠옷을 두 개를 샀어요. 이만 사천오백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대였던 것 같아요. 아, 잠옷도 산 이유가 조만간 제주도로 여행을 갈 생각이에요. 그 또 떠나 마시죠? <laughs> 그 채널에서 시에나 리조트 그거 뭐 행사한다고 해서, 근데 막 그렇게 싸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간 그거 예약을 했습니다.
수영복도 사고.
그렇죠. 수영복도 샀어요. 수영복도 보여드려야 되겠다. 제가 입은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그걸 보여줘야 되나요?
아, 수영복이 너무 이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그렇죠.
뭐 워터프루프 선크림도 사고 여행 가방도 샀습니다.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지나가다 봤는데 이쁘더라고요.
노룩
이겁니다. 만다리나덕.
이름이 덕이니까 왠지 노란색을 사야 될 것 같아서 다른 색을 못 사겠어.
왜 덕인데 노란색이야?
오리.
우리는 흰색이야.
바나나는 흰색인데 노란색이라고 생각하잖아.
바나나 겉에 노란색이잖아.
그래도 오리는 부리가 노랗잖아.
원래. 그걸 부리만 노랗지.
그러니까 오리는 노란색.
샘소나이트 가방이 하나 있고 예전에 쓰던 건 버리고 그래서 지금은 여행 가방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기내용으로 샀어요. 저희는 많이 안 갖고 다니려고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만다리나덕?
저는 짐이 많이 없는 게 반쭈 하나면 사 일 입을 수 있습니다.
아, 진짜인 줄 알잖아, 사람들이.
<laughs> 뒤집어 입고 돌려 입고. 이거 군대 개그야.
아, 군대 개그야?
<laughs> 어.
그래서 어쨌든 만다리나덕 고르다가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무슨 뜻이야?
만다리나덕. 만다리나의 오리. 어, 안에도 너무 예쁘다.
화면에
이건 뭐지?
메리아스.
아니, 그거 아니야?
아, 커버?
열지 말까?
아, 열지 말 갖고 있어.
응. 만다리나덕 가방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수인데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요, 최근에? 절약이 아이고.
아, 이거 원래 이거는 사기로 했었으니까. 그리고 수영복을 샀어요. 이렇게 비키니를 입는 거예요. 최대한 가리려고 이걸 샀어요.
아, 최대한 가리는데 비키니는 뭐야?
그러니까 비키니 중에서 최대한 가릴 수 있는 걸로 산 거야. 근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 이건 잘 산 것 같아요. 한번 입어봤는데 괜찮아요. 물론 이제 가슴이 큰 분들은 더 이쁘겠죠. 근데 제가 입고 보여드리면 참 좋겠지만 또 뭐 그럴 만한 몸매가 아니라서. 근데 요거 잘 산 것 같아요. 왜냐면 원피스 수영복을 입어봤는데 원피스 수영복이 화장실 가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뭘 샀냐. 그 제가 머리숱이 굉장히 많거든요. 빗이랑 거울 세트. 머리를 놀러 가면 머리 빗이 너무 작아요, 저한테. 휴대용으로 하나 샀습니다.
얼만데 그거? 뭔데?
이게 이만 원, 이만 원대였는 것 같아. 잠옷 가격이랑 똑같아.
제가 얼마 전에 산 티비가 삼만 오천 원인데 <laughs> 빚이랑 똑같으면 좀.
이 유튜브를 보다 보면 계속 광고가 뜨잖아요. 그래서 광고에 낚여서 요거를 샀습니다. 제가 미용칼을 쓰면 요게 자꾸 트러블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샀는데 괜찮아. 요렇게 하는 거예요. 괜찮더라고요.
아니, 이 Jjuap님 채널 정체성이 지금 막 이상해지고 있는데.
트러블이 안 나더라고요.
될 때, 될 대로 되라 아닌가요?
저, 아, 저도 해보고 싶었어요, 이런 거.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샀어요. 원 플러스 원. 하나는 여기 하는 거. 이게 여기 하는 거. 인중. 이거는 얼굴도 되고 겨드랑이도 돼요. 아니, 너무 홈쇼핑 같으니까 이건 집어넣고.
그래.
여행 가서는 이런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구호 플러스에서 되게 싸게 팔더라고요. 근데 괜찮아요. 가방도 가볍고 이쁘죠? 천 가방이에요. 놀러 갈 때.
하늘천?
요번에 제주도 여행 갈 때도 가져가야 되겠다. 그리고 제가 나이를 먹으니까 가려움 이슈가 또 있는 거예요. 건조한가 봐. 근데 이상해. 얼굴은 안 가렵거든? 근데 왜 몸은 가렵지?
그게 밤이 되면은 교감신경이 활발해져서 더 가려워져.
그냥 뭐 아는 것 같다. 너 의사도 아닌데.
<laughs> 제가 유사 전문가잖아요.
그래서 막 뒤져봤는데 요 소이베베인가? 우리 어머님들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른이 써도 된다는 거예요.
그, 그거잖아. 긁지 말고 바르세요, 소이베베.
그건 글루타셀. 글루타셀 되게 꾸덕꾸덕해요.
그럼 투움바 소스 몸에 바르는 느낌이야? 꾸덕꾸덕하면?
더 꾸덕꾸덕해. 아, 자기가 등 발라주잖아. 아주 그냥 지, 얼굴을 막, 막, 막 이러잖아. 자기가 이거 등 발라달라 그럴 때 에이 막 이러잖아. 바르고 나면 세상 진짜 몸이 보들보들보들. 한 삼십 분 정도 되면 싹 흡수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보들보들해져요.
그걸 바르기 위해서 샤워를 하면은 몸이 더 건조해지는데 그거로 쌤쌤 아닌가요?
그리고 여러분 백진삼 잘 드시고 계시죠? 엄마한테도 선물 드리고 왔는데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머리가 예쁘시다. 미용실 어디서 하셨냐, 머리 어떻게 하는 거냐 하시는데 제가 미용실을 안 간 지 이 년이 다 돼가요. 고데기 머리입니다. 제가 쓰는 고데기. 근데 이거는 여자분들이 몇 번 물어보셔서 사실은 이게 가격이 너무 비싸요. 다이슨 그 고데기랑 뭐 드라이기 유명하잖아요. 근데 비싸잖아요. 그 가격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거짓말이 아니라 머릿결이 안 상하진 않겠죠. 덜 상해요. 확실히 덜 상하고 이게 무슨 바이오밍 프로그램이래요. 진짜 이 고데기는 강추.
설명하는 이유가 여행 갈 때 싸가지고 간다는 얘기야?
네. 그리고 제가 이거 여행 갈 때 항상 들고 다니는 겁니다.
아니 저 가방에 고데기랑 버기 하나 들어가면 끝이네.
아, 내가 뭐시 이런 유튜버도 아닌데 죄송합니다.
지금 이건 그냥 <laughs>
<laughs> 주식은 뭐 요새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해요. 이십삼억 찍고 이십삼억 내려왔다가 또 올라갔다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저한테 제 의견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이제 댓글로 많이 써주시는데 이제 답글은 달아드리냐 참고만 하세요. <laughs> 전 전문가 아닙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왜 서울로 이사 안 가시냐. 서울 아파트도 가능하지 않으시냐. 가능은 한데 그럼 아파트 사고 나면 손가락 빨고 살아야 돼요. 입사하고 처음에는 돈을 진짜로 안 썼거든요. 근데 이게 중간에 한번 팡 터진 적이 있어요. 직장 다니면서 너무 힘들어서 제가 쓰러진 적이 있거든요. <laughs> 영양실조에 걸렸었답니다. 그래서
그러다 죽으면 사장님만 웃어.
그렇죠. 그리고 이러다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음, 그래서 일단 오늘은 밥을 많이 먹었으니 좀 늦게 자야 될 것 같습니다.
팀장만 웃, 웃는다. 체조 한번 또 따라해.
아, 너무 빡세. 땅끄 부부 거. 어쨌든 이제 옷을 갈아입고 씻도록 하겠습니다.
때밀이 필요 없습니까?
어떤 때밀이?
아, 세신사라고 하죠.
아, 세신사 필요 없습니다. 때 안 밉니다. 아, 그 때밀이 있잖아요. 제가 옛날 홈쇼핑에서 산 때르미올인가? 그 지금까지 그거 좋던데. 그건 때 안 밀어도 돼. 비누에다가 이렇게 하면 때가 다 빠져.
때타올 이름이 때르미오르야?
때르미오인가? 때르미오. 근데 되게 좋아 그거.
야, 이름 아주 나이브하게 지었구만. <laughs>
쌀국수가 너무 먹고 싶어서 쌀국수 시켜보겠습니다. 이게 맛집인가 봐. 젊은 친구들이 많네. 청바구니 가봐.
홍보 많이 됐어. 하노이가 두 개 됐잖아.
아, 그러네. 됐지?
됐어?
응. 자기는 관운이라고.
왜 관운이야?
관식이 관운이. 나의 관운이. 나는 애정이라고 해줘, 애정이. 관식이는 애순이밖에 없거든? 맛있어. 직화향이 확 나네. 아, 얼마만이야. 진짜 쌀국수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뭘 또 잘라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르라고 준 거 아닐까?
그래? 예, 감사합니다.
응. 돼지갈비 맛이네. 맛있다.
바짝 돼지갈비.
어, 바짝 돼지갈비.
여기가 그 유명한 거위의 배를 갈라서 망한 상권이지.
로데오거리. 그렇지. 옛날에 여기 진짜 젊은 애들 진짜 많았었는데.
인천시에서 이 신세계를 망하게 해서 옆에 있는 롯데백화점이 덩달아 이상하게 돼버리고 뭐.
신세계를 망해. 야, 왜 그랬냐고. 그래갖고 지금 열받아갖고 송도에도 아무것도 안 해주잖아.
여기가 맛집이 되게 많았는데 다 없어졌어.
맞아, 맞아. 자동차 검사소 그 일 년에 한 번씩 지금 해야 되거든요. 가기 전에, 어, 검사하시는 분들이 놀랄까봐 <laughs> 오래간만에 세차하고 가려고요.
어? 잠깐만.
이리 간다. 아, 세차할 때 기분 너무 좋아.
네?
세차를 너무 오래간만에 하셨나 봐요.
아니야.
중립에 놓지도 않으시고요.
아, 이게 시킬 때나 해야 돼. 미리 놓으면 안 돼.
와, 이게 예전에 눈을 한번 비 맞고 났더니 꼬질꼬질해서.
아, 이게 자동차 검사를, 자, 자동차 검사를 할 때 세차를 하고 가야지 매너인 것 같아서.
맞아요. 비 오는 것 같아.
아니, 사실은 오늘 세차할 날씨가 아닌 게 아직도 눈비가 와, 지금.
맞아. 눈이 오는데. 아, 아, 아. 근데 이 씨에프 생각나지 않아? 어떤 여자가 옛날에 이런 씨에프 있었잖아. 여기 들어와서 그때 그거 언니가 저 어렸, 나 어렸을 때 여기 들어와서 얌전한 옷이었다가 완전 힙한 옷으로 갈아입고 나이트클럽 가는 거야.
어,
여기서 딱 갈아입고.
그런 게 있었나?
멋지지 않아? 어, 그런 게 있었어. 씨에프가.
근데 예전에는 나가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천으로 닦아줬는데 이제 그게 없어.
그리고 그게 없어. 맞아. 그게 없어졌어.
그냥 젖은 채로 가라고 그러더라고.
마무리는 네가 알아서 하세요.
어,
아무래도 인건비가 비싸니까 이거 옛날 얘기지. 오, 이 거대한 집에 이런 기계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아침에 쑥 들어갔다가 출근할 때 쑥 가고. 아, 너무 금세 끝나는 거 아니야?
아무도 없어.
왜 직장 다니면서 이거 오신 분들은, 그지?
하루 휴가 쓰고 와야지. 뭐 하시나요?
애순이 봐요.
넷플릭스로 다 안 봐도 돼? 이렇게 봐도 돼?
응.
그럼 내용이 전개가
아, 전개 다 알아. 어떻게 넷플릭스 달게?
달아도 되지. 다, 넷플릭스는 다는 게 아니고 신청이죠.
달아. 신청해, 신청해.
<laughs> 뭐 안테나 다는 줄 알고 있어.
이 국회 왔어요, 국회.
아.
야, 여기도 견인 통지서 붙어 있는데?
<laughs> 국회에서 차를 견인을 해? 국회.
아니, 국회, 여기는, 국회는 여기고, 여기는 그냥 도로야.
아니, 여기 다 국회야, 국회. 국회 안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 이거 우기기 나왔어. <laughs> 물 있는 건데 지금 빼놨네.
근데 여기 원래 물이 있는 건가? 아, 소나무 참 멋있다.
지적 이미지를 가져가야지, 도서관에 와서 이제.
예. 안지적이야.
왜?
나는 처음 와봐.
그래?
처음 와봐요.
여기에 Jjuap님이 쓴 책도 있어.
아, 진짜?
내가 회사에서 만든 책들도 여기 다 있을 거야, 지금.
아, 다 있어?
어. 세 권씩 보내줬어, 내가.
어디 갈까 하다가 국회 도서관에 놀러 왔어요. <laughs> 아니, 국회의사당이 옆에 있잖아. 일로 가라잖아. 저거 아니야, 혹시?
맞네, 모양이.
저거 같은데, 느낌에?
맞아, 맞아. 어. 주차를 하면은 되게 바로 옆이라고 그랬거든. 이게 정문이죠.
빨리 와.
안 떼도 돼.
차 와.
아.
뭐야, 우리도 구경해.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보면. 우리, 우린 도서관 가는겨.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 구경 왔다가 어, 보니까 의원님이시길래 반가워서 인사드리러 왔어요.
아, 도서관 왔다가 차 내리시길래.
<laughs> 화이팅!
오, 약속. <laughs> 자, 예, 어이, 감사합니다.
어, 너무 건강하시다.
감사합니다.
예. 자, 사진 찍어.
예, 예, 사진 찍어주세요.
예, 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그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응원드려요.
그래요.
예.
자.
야, 이거.
아, 티비에서 보던 사람을 내가 여기서 다 봐. 저한테 사진 찍자고 하시던데요?
아, 이게 멀리서.
여기 멀리 서 있었는데 와서 악수하고 사진 찍자고 그래서 사진 찍었어요. <laughs>
야, 이거. 아니, 이거는.
나 사진 찍어달란 말도 안 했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막 이러면서.
예.
응.
안녕하세요.
오.
퇴사하고 회사 같은 데 들어본 느낌이 또.
<laughs> 또 색다르네.
<laughs> 맨날 이렇게 출퇴근했잖아.
에, 책도 되게 많아.
내가 옛날에 책 만들 때 여기 보내줬을 때 여기 직원은 맨날 이거 책 정리하다가 끝나겠네 이 생각을 했었어.
직원들 많이 뽑겠지 뭐.
어. 제가 사실 구급 공무원 준비를 했었잖아요, 옛날에.
음, 그렇죠.
행정직보다 더 센 데가 이제 교육행정직, 뭐 교육은 좀 비슷했지 사실은.
교육, 국회.
근데 이제 검찰 사무직이 더 위였고 그 위에가 국회 사무처 직원이었어.
교육은 뭐 그냥, 음, 그것도 있잖아. 법원직.
우리 연세대 도서관 있잖아, 캠퍼스에.
음,
그것도 우리가 마음껏 이용할 수 있어.
응.
근데 일 년에 기부금 삼십만 원 낸대. <laughs> 삼십만 원 이상. 그럼 지역 주민들 도서관 마음껏 이용.
분위기가 너무 조용하니까 떠들지를 못하겠네.
그러니까 도서관이라서 떠들 데가
없어. 살짝 들어가서 볼까?
왜 이렇게 주눅 들어있어 들어가는데.
아니, 왜 주눅이, 아니, 왜 주눅이 드는 거야?
정치를 만나서 그래.
야, 한국, 한국이 중국만 해. 한국이 왜 이렇게 커?
좋다. 예뻐, 예뻐. 그 완전히 산책길인데?
어, 봄에 이런 길이 있다니.
산책길, 산책. 어우, 더워요. 안에 가디건 입었다가 <laughs> 벗었어요.
땀난다, 걸으니까.
이게 안에가 다 털이거든요.
어,
벚꽃 필 때 오면 진짜 이쁘겠는데 그땐 또 사람이 어마무시하겠지?
어, 강변 서재.
맞네, 내가 맞잖아. 오.
야, 머리 조심. 야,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야, 키가 거기까지 닿질 않아.
어이구, 수구리.
아, 자기도 뭐 자기 저기잖아. 살쪄. 발바닥에 살찌고 머리에 살쪄서 백칠십구. <laughs> 진짜 살찌면 키도 커.
<laughs> 야, 못됐네. 발바닥에 살이 쪄.
발바닥에도 살이 찐다니까.
러브체가 있네.
그러게. 시원한 게 먹고 싶다. 어, 사람 되게 많아.
카드를 제거해주세요.
야, 여기 창가 자리는 다 찼어. 와, 완전 걸쭉이야. 그냥 요플레야. 진짜 요거트야.
난 이게 우유 같은 건 줄 알았더니 농도가 그냥 어마어마하네.
음, 와, 딸기도 생딸기야.
잣 좀 먹어보자. 잣 먹어본 지 오래됐어.
와, 장난 아닌데? 그거 잣 먹으려면 그 빨대로 잣 먹어야 돼. <laughs> 이상하다, 야.
어, 잣 맛있다.
음. 와, 이거 지-, 지대로인데 딸기? 그냥 어떤 분이 제 주식 보고 삼양홀딩스는 왜 사신 거예요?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분들인데 그냥 정찰병으로 한번 보내봤어요. 근데 아무래도 삼양홀딩스 우선주가 거래량이 없더라고요. 상표권이 이제 되다 보니까 상표되나 싶은데 어떻게 될까 이러고 있었는데, 근데 갑자기 그 회사에서 삼양에서 본주를 다 돌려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우리 같은 사람은 좋죠. 뭐 저는 많이 갖고 있진 않지만 우선주 삼양홀딩스 우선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너무 좋죠. 근데 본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좀 기분이 뭐 썩 좋지는 않으시겠죠.
제가 본주 많이 갖고 있으면 주총에서 반대할 수도 있어.
음, 그렇지.
<laughs>
이게 상황에 따라 자기 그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게 많아서.
우선주 주주도 그, 그 상한가 비슷하게 한번 갔었잖아, 얼마 전에. 그래서
그래서 갑자기 그 얘기 나오고 주가가 쭉 올라가서 이게 뭔 일인가 봤더니 그 일이더라고요. 아, 좀 많이 살 걸 그랬어. 그러니까 앞으로 우선주를 사놓으면 저 같은 경우는 우선주를 좀 특히 이렇게 본주랑 차이 많이 나는 우선주를 좋아하는 편인데, 그 지에스, 내가 지에스 좋다고 맨날 <laughs>
지에스라든지 뭐 에스케이 디스커버리라든지는 게시판에다가 야, 니들도 본주로 바꿔줘라 막 이렇게 누가 써도 어거지긴 한데 얘네들은 했다 이래버리면 그래.
어거지긴 한데 또 아주 또 이게 없는 얘기가 아니니까.
근데 지에스는 본주랑 각 차이가 별로 없는데 그게 정상이야. 어.
음, 음. 씨제이제일제당 미래에셋 두 배 차이 나잖아요. 근데 뭐 굳이 뭐 살 필요 있나 본주를.
엘지전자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건 제 생각인 거예요.
어, 우선주를 사서 배당받아도 충분하지 않을까. 언젠가 또 만약에 본주를 따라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본주를 바꿔줄 수도 있고. 근데 뭐 이렇게 미래에셋이나 뭐 씨제이 같은 경우는 사실은 거래량이 그렇게 막 이렇게 삼양홀딩스 같지는 않지만, 그리고 또 며칠 전에 어떤 분이 어, Jjuap님도 이런 경우가 있으셨나요?
근데 그거는
이러면서 하나금융지주 위임장을 받으러 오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위임장 받으러 오시는 분이 있다고 얘기를 듣긴 들었는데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봤더니 하나금융지주 그 대표가 사장님이 회장님이 나이가 많다고 못할 건 아니지만 이분이 또 하고 싶은가 봐. <laughs>
급하니까 개인들한테 돌아다니겠지.
어, 괜찮다고 뭐 편안하게 하시면 되고 반대하시면 반대하셔도 되고.
선물 같은 거 받으면 해줘도 된다. <laughs>
아, 예, 그런 경우가 있었어. 선물 사들고 오는 경우도 있었거든, 예전에. 음,
개인 투자 입장에서는 내 주식의 의결권을 위임받아서 얘들이 뭘 할지 모르는데 써주기가 쉽지 않아, 사실은.
음, 그렇지.
굳이 뭐 써준다고 내가 도움될 것도 없잖아.
근데 나한테, 저한테 왔으면은 저는 반대했을 것 같아요. 이번 건은. 근데 저, 저한테는 왜 안 왔냐. 많이 갖고 있는데, 어, 왜 안 왔냐면요.
Jjuap님 오억 갖고 있는데 왜 안 왔어?
저는 다 대여를 했어요. 그래서. <laughs>
<laughs> 공매도 세력한테 자기 의결권을 넘겨줬군요.
네. 어, 그래서 며칠 전에도 대여 수수료 한 오, 육만 원 정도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뭐 갖고 있는 입장에서 그냥 돈 뭐예요. 수, 저 수수료 몇만 원이라도 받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제 대여를 했기 때문에 저한테 오질 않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갔겠죠.
주총 참여 안내문도 안 와, 그 사람들한테가.
네, 저한테는 오질 않습니다.
몇만 원에 자기 의결, 의결권을 <laughs>
네. 뭐 줬어요, 그냥. 그래서 저는 의결권이 없었어요. 네, 껍데기 주주입니다, 저는.
배당만 받으면 주가가 떨어져서 상관없다는 공매도 세력 주주.
음.
근데 정치에 생각 있나요?
근데 다시 입으면 다시 추워질, 아, 정치요?
예.
아, 뭘 집을 알아야 하지. <laughs> 어떻게 구의원 한번 출마해봐.
아니, 그 구의원부터 하면 되잖아. 구의원 무소속으로.
<laughs> 여러분, 저를 뽑아주시면
해줄 게 없어. <laughs>
연수구를 위해서 이 한모 바치겠습니다.
안 바칠 거잖아.
<laughs>
<laughs> 사리사욕을 위해서 할 거잖아.
사람이 야 반장을 해도 그 마음은 마음은 이 반을 위해서 일하겠다 이런 생각 하잖아. 감투 써본 적 없지?
없습니다. 아, 근데 Jjuap님 어제 냉장고 고치러 오신 분한테도 보통 음료수 하나 주는데 세 개 꺼내주는 거 보고 <laughs> 내가 대단한 사람.
저는 이 학년 때부터 감투 썼습니다. 어제 냉장고 고치러 오신 분한테 이거 바꿔야 될까요? 그랬더니 아니 깨끗이 씻어서 더 쓰셔도 된대요. 그래서 뭐 식사는 하셨냐 그랬다 그랬더니 식사하셨대요. 그래서
<laughs> 식사하셨냐 근데 안 했습니다 이러면 같이 먹을 수도 없고 애매한 질문이잖아.
<laughs> 아니 안 하셨으면 이제 바나나 우유를 드리려고 했어요. 아니 그래도 배고프실 때 드시라고 바나나 우유 드리고 그 다음 두 개 드렸어요. 그리고
콜라, 내 콜라.
아 콜라도 하나 드렸어요. 왜냐? 밥 식사하셨다고 하니까 소화제를 하나 드셔라. 드시고 싶을 때.
아저씨가 우, 되게 웃겼을 거예요. 음료수를 세 개 주는 집이 있네 이러면서.
나, 나. 서울웨이브. 오.
오, 요트.
야트, 카페테리아 야트. 오야, 출렁대.
안 되는데?
야, 뛰, 야, 출렁대잖아, 뛰어봐.
안 돼. 소리만 나. 안 좋아. 내가 지금 뛰었잖아.
야, 뛰거나 구르지 말라는데? 이게 나리래, 나리.
나리가 뭐야?
이름이 나리인가 봐. 얘 나리, 그 나리.
아.
옆에 써 있잖아.
아우, 바로.
아, 나리가 아니고 다리.
아유, 진짜. 미쳐, 내가.
<laughs> 아, 아, 이게 글자, 아까 글자가 지워서 아까 저기, 아, 저기 나리라고 써 있었어.
아, 다리잖아, 다리. 다리가 뭔가.
<laughs> 아, 진짜.
아우.
아, 나 이게.
아유, 이게 이러니까 늙었다는 소리 듣는 거야.
아, 저기 글자가 지워졌어. 근데?
커피를 받으려면 절로 가야 되는 거야.
그래?
자리 먼저 바꿀까?
자리가 저기는 있고 아예 없진 않아.
응, 이 카페 투어.
<laughs> 야, 카, 카페에서 카페로.
한강 왔어요, 한강. 응, 한강.
한강.
아까도 한강이 보였는데 거기는 바깥에서 먹어서 자리가 없더라고요. 물 넘치는 거 아니야?
창을 열고 싶은데 열지 마시오. <laughs>
메뉴는 요새 이거 유행이래. 슈크림 라떼.
슈라떼?
응.
이거는
유자 민트티.
그리고 이게 뭐야?
이거는 새로 나온 거. 딸기 마스카포네 샌드케이크.
마스카포네? 마스카포네가 뭐야? 치즈?
치즈 그거.
이거 뭐야? 벨트 샌드위치는 허리에 차나? <laughs> 재밌지?
재미없어. 음.
크림이 노란 크림이네?
슈크림. 배 탄 거 같아. 여기 이렇게 막 물이 이르니까. 어, 어, 울렁울렁, 울렁울렁, 울렁, 울렁.
이게, 이게 몸을 위아래로 하면 배 탄 것 같아. 어.
근데 이거 그림에서는 되게 커 보이는데 되게 작다.
그리고 이게 비엘티랑 비교해 보면은 사이즈가 어 그래 그래도 딸긴 들었다 야.
이, 이게! 이게 사천칠백 원.
밥 대신 하나 먹어.
아니야, 다이어트. <laughs>
<laughs> 야, 다이어트는 다이어트 집어치우시고 좀 설득력 없는 얘기 하지 마시고요.
아니야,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그러니까 오늘 먹어.
오늘만 먹을까?
어, 그래. 이거 밥 대신 먹어.
이것도 샌드위치인데, 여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건 퍼먹어야 되나?
아, 그 입 잡고 트레이, 종이 트레이를 잡고 그냥 비닐은 벗겨.
이게 종이가 이렇게 돼 있어. 안 벗겨져?
땡겨.
어, 되네? 여기다 넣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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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냥 카스테라에, 아, 딸기 야박하네요.
장난질이야? 아, 딸기 밑장 빼기구만.
하나 반. 크림은 안 달아.
알았어.
근데 빵이 달아. 내가 딸기랑 줄게. 딸기랑 먹어야 맛있어.
케이크를 두 색깔을 섞어줘야 돼.
아, 분위기 좋고. 근데 약간 저 배 타는 것 같아서 멀미 나는 것 같아. 야, 이 밑으로다가 완전히 이따만한 기둥 박아놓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저 와이어로 묶어놓은 거 보니까 기껏 있다가 해질 때 나오면 어떡해. 저걸 박고 나와야 되는데.
와.
다음엔 싸게 올로 가자. 이마트 이십사.
<laughs>
<laughs>
외국 사람이 되게 많네요.
어, 그래도 멋있었어. 일본 관광객 오니까 여기 앉으시라고 비켜주는 거.
응, 응.
그 아름다운 모습이었어. 음, 되게 깊어.
아니, 서울 온 김에 그냥 <laughs> 더 현대 서울까지 왔어요. 샐러드 사갈라. 야, 여기 사진도 잘 나오는데 조명이 좋아서.
조명 좋지?
김치. 저거
어디?
저 전시관 바로 맞은편.
음.
오늘 모네 전시 아니야?
어, 이건 뭐야?
지금 우리 맨날 음료수 받아 먹었던데.
컬처 하우스. 야, 그거 만져도 되는 거야?
<laughs> 뭘? 야, 왜 만졌는데 겁을 줘. <laughs> 만져도 되겠지 설마.
샤워하고 머리 감고 갈게. 샤워. 이거 청소기 얼마씩 하나?
얼른 봐봐. 이백십만 원.
이백이십칠만 원.
합리적 가격이다, 야.
아유, 너무, 야, 너무 비싸다. 아니야, 우리 집에는 인간 휴먼 로봇 청소기 있잖아. 나.
Jjuap념을 열심히 돌리면 돼.
내가 청, 내가 저기 바닥 청소 맨날 하잖아. 여기까지 왔는데 파이브 가이즈를 못 먹고 가네.
너 옆에 원가이즈 있잖아. 원가이. 튀김.
떡볶이.
떡볶이 한번 열어봐, 한번.
왜냐면 속이 느글느글거려.
야, 미국 가서 그 얘기하면 큰일 난다.
아, 그렇지. 니글니글.
아, 큰일 나지, 이거 나한테.
커피숍 두 군데 갔다 왔더니 속이 느끼해. 어, 빨간 게 먹고 싶어. 이건 좀 식었어.
괜찮아. 고수들은 살짝 식은 튀김을 좋아해. 우리 너무 오늘 놀먹놀먹한 거 아닌가? 이 세상에 어떤 기여를 한 게 없잖아.
우리 맨날 놀먹놀먹 하는데?